오늘의 QT 말씀은 전도서 6장 1절부터 12절입니다. 제목, 부유함과 욕망도 모두 헛됨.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사람은 은, 돈에 대해 무한한 욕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평생 부를 쫓으며 살아갑니다. 평생에 다 쓰지 못할 재물을 쌓아놓고도 불안과 부족함에 시달리며 목숨을 다하고 있습니다. 전도자도 부를 향한 욕망조차도 허무하다고 말합니다. 이런 허무를 달래줄 뭔가 있으면 좋겠지요. 전도서에서는 바로 우리의 인생에서 그 의미를 찾기 위해서는 하나님이 필요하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도자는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한다면 그 삶 자체도 무익하다고 보았습니다. 또다시 전도자는 극단적인 염세주의를 표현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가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다는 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일, 행운, 건강, 장수, 부요 등 모든 것이 헛되다고 하였습니다. 전도서 5장 17절은 전도자 자신의 삶에 적용되는 것처럼 보입니다. 차라리 낙태된 아이가 더 부럽다는 생각까지 갖게 됩니다. 전도자는 더 깊은 절망 속으로 빠져드는데 죽음 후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전혀 알 수 없는 사실을 깨닫게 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1절부터 9절은 부와 욕망의 허무함, 10절부터 12절은 정답은 하나님. 1절부터 2절에 보면 전도자는 나는 해 아래에서 세상에서 또 한 가지 잘못되고 불행한 일, 억울한 일이 있는 것을 보았는데 이것은 참으로 사람의 마음을 무겁게 하고 견디기 어렵게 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2절에서 하나님께서 그가 그것을 누리도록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므로 라고 하였는데 예측하지 못했던 죽음 때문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런 죽음을 하나님이 허락하셨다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3절에 보면 사람들은 무병장수를 좋아합니다. 또한 많은 자녀들과 많은 재물을 통하여 부유함을 누리는 것이 이상적인 행복으로 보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도자는 이 사람이 이러한 행복을 누리지 못하고 제대로 죽지도 못한다면 차라리 죽어서 태어난 아이보다 못하다는 결론을 맺고 있습니다. 태어나지 않는 아이는 이런 고난을 겪어보지 못하기 때문에 인생의 헛됨을 느끼지 못하므로 염려와 걱정은 없을 것이지만 결국 오래 산 사람이나 동일하게 흙으로 돌아갑니다.
특히 고대 이스라엘의 전통에 따라 정중하게 매장되지 않는 것에 대해 커다란 불명예로 보았습니다. 관련되어 있는 성경 구절은 열왕기하 9장 32절부터 37절, 그리고 예레미야 16장 5절부터 6절, 22장 18절부터 19절입니다. 7절에 보면 사람의 욕망은 다양합니다. 식욕, 명예욕, 성취욕, 성욕도 있지만 사실 사람의 욕망은 끝이 없습니다. 그러나 8절에서 지혜자와 우매자의 차이를 설명하면서 어떻게 사는 것이 더 유익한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이 구절에 그 식욕은 채울 수 없느니라고 하였는데 이렇게 내리는 이유는 힘들게 노동하여 물질적인 대가를 받는 것이 실제적으로는 아무 만족을 주지 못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으로 봅니다. 9절에 보면 눈으로 보는 것은 가지고 있는 것으로 만족하는 것이며 마음으로 공상하는 것은 욕심에 사로잡혀서 헤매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구절에 이것도 헛되어 바람을 잡는 것이로다 라고 하였는데 전도서 4장 4절, 4장 6절, 4장 16절에서도 그 내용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10절에 보면 히브리 사람들은 자신의 이름을 굉장하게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사람의 이름이 불릴 때에 그 사람의 정체성을 대답해 주기 때문입니다. 삭개오는 의로운 자라는 뜻이지만 그는 세리장으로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손가락질 당하는 자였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만나고서 그 이름의 뜻대로 변화된 삶을 살게 되었습니다. 12절에 보면 헛된 생명의 모든 날을 그림자처럼 지나가는 짧고 덧없는 삶을 사는 사람에게 무엇이 좋은지 누가 알겠느냐? 사람이 죽은 후에 해 아래에서 일어날 일들을 누가 능히 그에게 알려줄 수 있겠는가? 죽음 이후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 글을 쓰고 있는 저자, 전도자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지 더 허무에 빠지지 않는가 생각하게 됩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그리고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요즘 금수저 또는 흙수저라는 단어를 듣게 됩니다. 자신의 운명이 일종의 부모님의 능력, 재력에 따라서 결정된다고 보는 시각인데 2절에서 하나님께서 사람마다 부와 재물을 다르게 해주셔서 어떤 이들은 이 세상에서 부족함 없이 살아가지만 어떤 이들은 정말 힘들게 살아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자 전도자는 자신이 이스라엘 예루살렘 왕으로서 모든 권력과 명예를 다 겪고서 느낀 점은 결국 모든 사람은 쓸쓸한 빈털터리로 죽음을 맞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도자는 태어나기 전에 죽은 사산아보다 더 못한 인생이라고 한탄합니다. 결국 인간은 욕심과 욕망으로 평생 수고를 다하지만 결국 얻게 되는 것은 허무라는 것이라는 결론을 짓게 됩니다. 전도자는 계속해서 자신이 연구하고 탐구하여 찾아온 결과물이 더 헛되다는 것에 접근하는 것을 보게 되었는데, 인생의 허무함을 이끌어줄 누가 있겠는가? 이 질문의 답은 10절부터 12절에 나옵니다. 그분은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를 가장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세상의 그 누구보다도 강하신 분이십니다. 나는 금수저, 흙수저를 따지기 전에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와 축복을 먼저 세어보기를 원합니다. 이미 여러분들에게 다른 사람들이 갖지 못한 그 무언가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나를 향한 계획이 무엇인지 곰곰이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사람의 욕망은 채워지지 않습니다. 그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바로 절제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욕망의 늪에 빠지지 않으려면 반드시 절제할 수 있어야 합니다. 쉽게 되지 않을 것입니다. 인간의 본성이 타락했기 때문에 정당하게 얻었다고 할지라도 계속해서 갖고 싶은 것이 바로 사람의 본심입니다. 나에게 주신 이에게 감사하며 나는 청지기라는 것을 기억하며 물질의 주인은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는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도록 노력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공부하는 이유, 내가 살아가는 이유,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내 삶의 목표는 나의 욕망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 사는 것임을 잊지 않고 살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